사십 년간 바뀐 군대의 현실, 복무기간, 월급 비교. 팔십 년대 군대는 삼 년 가까이 복무하면서 월급이 삼천 원대. 화면을 톡톡 눌러주시면 군대 변천사가 공개됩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 병장 월급이 오천 원 남짓, 사실상 무급에 가까운 의무였죠. 국가가 주는 건 명예와 경험뿐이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복무기간이 줄고 급여도 두 배 이상 오릅니다. 그래도 여전히 봉급은 라면값 수준이었죠. 이천 년대 아이엠에프 이후 군인도 사람이라는 인식이 퍼지며 병사 급여가 처음으로 만 단위를 넘어섰습니다. 국방개혁의 시작이었죠. 이천십 년대 이천십 년대엔 복무기간이 이십일 개월로 줄고 병장 월급이 이십만 원대를 돌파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대 이젠 월 백이십만 원 시대. 이천이십오 년엔 병장 기준 백오십만 원, 내일준비적금 포함 시 월 이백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삼 년에서 일 년 반 삼천 원에서 백이십만 원, 약 삼백팔십사 배 인상. 사십 년 만에 군인의 삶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.